오늘은 공복 20시간이에요. 공복 20시간. 그리고 아침에 몸무게를 쟀더니 5월 한 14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한 달 정도 됐는데 몸무게는 4kg가 빠졌어요. 이게 조금 빠졌다가 쪘다가 빠졌다가 쪘다가 하는데 지금 딱 4kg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4kg 정도 빼는 거는 그냥 건강하게 빼는 거라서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이제 다이어트가 지금 되고 있구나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건강하게 챙겨 먹고 멘탈도 관리하면서 먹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가 뭐냐면 레몬즙, 발사믹 식초, 그 다음에 저기 올리브유 해가지고 요걸 이제 공복에 마셔줘요. 공복에 이제 마셔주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간을 챙겨야 되는데 그게 신맛이 들어가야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레몬하고 올리브하고 발사믹 챙겨 먹어요. 그리고 공복에 블루베리가 좋대요. 우유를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고 냉동 블루베리를 넣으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팥빙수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요즘에 다이어트 할 때 먹고 싶은 걸 챙겨 먹어요. 꼭. 꼭 먹어요. 근데 시켜놓고 다 먹어야지 돈이 아깝잖아 이럴 수 있는데 다 안 먹어요. 위가 줄었는지 평소에 먹던 양의 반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면 소금물로 꼭 가글을 하고 올리브유로도 가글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올리브유를 먹으면 점심 저녁에 막 배가 고파서 많이 먹어야지 하는데도 딱 들어가는 양이 신기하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많이 안 들어가져요. 이러면 완전 아이스크림. 완전 신기하지 않아요? 안 먹고 다이어트를 못하겠어요. 우선 몸이 힘든 것보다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먹는 걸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다 보니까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는 순간 스트레스가 막 머리 끝까지 올라와요. 예민해지고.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제 내일 모레 50이잖아요. 그러니까 와, 안 먹으면서는 못하겠어요. 근데 이제 안 좋은 걸 안 먹으려고 하죠. 어제도 술 안 먹었거든요. 술을 안 먹는다든지 야식을 안 챙겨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먹긴 먹어라. 잘 찾아 먹어라. 시간에 맞는 걸 먹어라. 요즘에 좀 그렇게 스스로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원래 성향이 힘들면 힘들다고 누구한테 말하는 성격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혼자 고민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푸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을 가도 맛있는 거 먹으러 여행을 가는 쪽이라 그게 조금 힘들었는데 잘 챙겨 먹자 그러고 있죠. 올리브유랑 기름이랑 넣으면 섞일까요? 같은 기름이면? 그러네. 마셔야겠다. 그쵸? 아이스크림 같죠?
이건 술집 갔을 때 사장님이 저만 주셨어요. 여자분이셨는데 논현동에 조개구이 먹으러 갔는데 그 사장님이 저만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나 인기 많다. 나만 이런 거 챙겨주고 <laughs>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같이 갔던 친구가 그 건물주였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직접적으로 못 주고 저한테 줬어요. 그래서 그때 2개 얻었는데 막 서비스도 많이 주고 그러길래 와, 여기 너무 좋은 곳이다 그랬거든요. 근데 제 지인이 그 건물주였어요. 그리고 음식을 빨리 먹지 않아요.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스푼도 큰 스푼으로 퍽퍽 안 먹고 지금 티스푼으로 조금씩 먹어요. 신기해. 배불러. 이거 먹었다고 배불러요 지금. 이게 지금 첫 끼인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콧물이 너무 심해가지고 머리도 아프고 콧물도 심하게 나고 막 이래서 약 먹고 또 잤어요. 잘됐다, 다이어트 하자 그랬죠. 8분째 먹고 있는데 지금 줄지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독학 일본어 30분 공부했어요. <clears throat> 이거 먹고 30분 더 공부하려고요. 근데 공부할 땐 탄수화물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할 때는 탄수화물을 제가 많이 챙겨 먹으니까 살이 찌나 봐요. 야식 먹고 탄수화물 챙겨 먹어서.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뇌가 돌아가지 않아요. 우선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아는 길도 헤맬 때가 있어요. 저는 유럽 갔을 때도 그 막 거미줄 같은 길을 다 찾아가지고 물건 사고 반품하고 다 했단 말이에요. 아, 맞다. 내가 그때 유럽에서 그 어디였지? 피렌체에서 <clears throat> 구찌 본점 찾아가는데 여기가 길이 어디지? 혼잣말을 막 큰 소리를 했는데 제가 혼잣말을 좀 크게 할 때 있거든요. 그랬더니 지나가던 한국인이 유학생이었나 봐요. 오른쪽으로 가시다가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라고 알려줬어요. 배불러서 이제 못 먹겠는데. 퀴즈. 배불러서 못 먹을까요? 맛이 없어서 못 먹을까요? 둘 다입니다. 둘 다. 배도 부르고. 공복에 올리브유 먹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방탄커피도 좋다고 하고 하잖아요. 정말 공복에 올리브유 챙겨 먹는 거 강추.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유 챙겨 먹는 거나 뭐 버터 챙겨 먹는 거, 버터커피 먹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고. 날씨가 너무 좋은데 저녁부터 비 온다고 하니까 이제 러닝은 물 건너 간 건지 실내에서 이제 운동할 거를 조금 찾아봐야겠어요. 지금 목소리가 다운된 이유는 운동을 안 했고, 운동을 해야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지 않았더니 내가 그냥 멈추었어요. 내가 움직이려고 하지 않아요. 말도 빨리빨리 나오지 않고 단어도 생각나지 않고 배고픔의 의지도 없고. 와, 전두엽까지 죽었나 봐요. <laughs> 마저 먹어야 되는데. 먹기가 싫다. 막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몸무게 4kg를 뺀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조금씩 이제 밀당은 조금 있었어요. 막 3kg 빠져서 너무 좋아했더니 수분이 빠졌던 거였는지 다시 막 1kg 쪄 있고 막 이래서 줄다리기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계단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세 칸 내려갔다고 좋아했는데 두 칸 올라와져 있고 뭐 한 칸 올라와져 있고 이런 느낌으로 지금 계단식으로 몸무게가 빠지고 있거든요. 자, 우선 10kg 감량, 아니 4kg 감량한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6월 말까지도 4kg를 감량할 생각이에요. 4kg 감량하고 6월 말까지 4kg를 감량해야지. 술 먹고 부은 살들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이어트는 너무 힘든데 또 다이어트에 대한 이론도 너무 많잖아요. 근데 결국은 많이 알고 있는 자가 이기는 게 아니라 실행하는 자가 이기는 것 같아요. 행동으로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자기하고의 싸움이죠. 알지만 <laughs> 행동하지 않으면 살이 안 빠지는 것 같아요. 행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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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자. 화이팅!